뒤에 거 타면 돼. 이십칠 명, 이십팔 명, 이십구 명, 두 명.
명.
토템 안 쓸게요. 애들 손잡이니까.
네. 그냥 보이면 바로 점프 캐 그 깔고 찍을게 네 찍을게요 그냥.
예, 바로 찍어버려도 돼요. 예. 이 집에. 네.
아 날라간다 이거. 아 씨.
하나밖에 안 날라갔어. 아, 혼자 할 때 하는 거라.
나이스.
응,
대포 고맙고 일 층, 일 층.
이렇게 따라가요.
아 뭐 다른 팀이란데? 근데 이거 개피예요. 옥테인 개피예요.
어, 나 여기 천천히 하는 거야.
어, 그래.
아 뭐야. 아 씨발 한 팀 더 왔다. 한 팀 더 먹었네.
근데 피쳐.
아, 회복 좀.
공 쓰고 먼저 빠져도 돼. 이거 좀 천천히 해야 돼.
아 한 팀 더 왔네. 부활 부활하는데. 그냥 멀리 기억 안 줘.
가방 뺐고. 가방 뺐고. 온다.
도망갈게. 미안하다.
어, 가방.
할 수 있겠어, 아니면? 차 타러 올 수 있어?
아, 나 텔포로 쓸 수 있으니까.
어
아, 저쪽이네. 아, 이거 자가회생돼. 아, 씨발, 뭔, 아, 이게 같이 되네.
이거 핵 아니야? 뭐야. 왜 이렇게 잘 맞춰.
어, 뭐야? 버그야?
발키리니?
어, 텔포 못 갔어.
오케이, 오케이. 네. 이거 천천히 해봐요 둘이 힐하고.
오케이.
하나 남았거든요 이거?
아, 텔포 타고 좀 뺐어.
어.
와 다 박았다. 어 다 자살.
또 있어?
알려줘.
회수 좀 해주라.
그게 어딨어?
하여튼 더 왔네.
일단, 어, 일단 여기서 farming 다 하고 가자. 안 되겠다. 저기, 주사기나 medikit.
야, 앞에 온다, 온다, 온다.
끝, 끝, 끝. 어.
혼자 아니에요? 아, 좆됐다. 킬.